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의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너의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주님이 우리를 구속하셨다라고 하는 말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좀 생각하면 좀 우습지만은요, 이 성경에 나오는 구속이라고 하는 말이 뭔지를 잘 몰라서 범죄자가 경찰한테 체포되어서 철장에 구속되는 것인 줄 알았던 적도 있습니다. 그렇게 오해하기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하나님이 죄인을 사로잡았고 우리 악한 욕망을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 구속이라면 이것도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그렇게 이해했던 때가 있었어요. 아마 저만 그렇게 생각한 건 아닐 겁니다. 나중에 좀 커서 성경을 조금 더 알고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구속이 그 구속이 아니더라고요. 한자로 구속이라고 하는 말은요, 대가를 지불하고 구한다라고 하는 뜻이고, 히브리어로는 용서와 화해, 해방의 뜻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구속했다라고 하는 말은 인간을 철창에 가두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철장에 갇힌 인간을 하나님이 값을 치르고 자유롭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의미를 알고 보면 오늘 이사야의 말씀이 다시 다르게 읽혀요. 하나님이 값을 치르고 너를 자유케 하셨으니 이제 너의 허물은 구름과 안개처럼 사라졌다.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하는 뜻이죠. 우리가 믿는 주님은 이렇게 우리의 허물과 죄값을 치르고 자유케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시간은 언제나 새롭게 얻은 자유의 선물일 수밖에 없지요. 이 밤 주님의 자비로운 구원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을 참된 자유로 인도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 당신께서는 당신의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고 우리에게 자유를 선물하셨습니다. 이 복된 소식이 성경 안에 가득합니다. 우리를 복음으로 채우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소원과 갈망이 하나님 뜻 안에 머물게 하소서. 속되고 하찮은 삶에 머무르지 않고 더 높은 곳을 바라며 주님의 복된 소식이 이 땅에 마침내 이루어질 그날을 기도하게 하소서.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 오늘 우리가 내일을 향한 기대감에 가득 차 주께서 주실 새날을 준비합니다. 주와 함께 수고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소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이웃 안에 흘러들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나의 모든 삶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